마틴이 만든 네이버 카페 마틴의 미니벨로 연구소.
출발.
안녕하세요. 마틴의 자전거학교입니다.
와우.
지금 이 영상은 2025년 1월에 친구와 함께 완도에 자전거를 타러 갔을 때 찍은 영상입니다. 출발점은 완도 공영버스 터미널이고요. 우선 주도 쪽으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주도를 왼쪽에 보고 있는 상태에서 요 큰 길로 쭉 가다 보면 이렇게 사거리가 나오는데요.
와, 진짜 멋있다.
이때 주도 낚시에서 이제 오른쪽으로 들어가면 이렇게 한 블록만 더 가면 그러면 사거리 오른쪽에 파리바게뜨가 보이고요. 우회전합니다. 우회전하면 이제 완도군청으로 가는 길이고요. 왼쪽 편에 곧 큰 건물이 나오는데 그것이 완도군청입니다. 일단 완도군청 쪽으로 진입한다는 것을 꼭 기억해 두시고요. 이제 오르막길이 시작되는데 이렇게 조금만 더 올라가면은 완도중학교가 오른쪽에 나옵니다. 여기는 오르막이 좀 이렇게 완만한 편이고요. 그래서 완도중학교 다 이제 넘어서 오르막 끝나면은 이제 시원한 내리막이 나옵니다.
와, 내리막길이다.
그래서 요 내리막길이 이제 길도 넓고 또 시원하게 길게 내려갑니다. 그래서 쭉 가면은 이렇게 삼거리가 나오는데요. 여기서 처음에 왼쪽으로 가야 됩니다. 좌우에 또 뒤에 차 오는지 잘 보고 안전하게 건넜습니다. 이렇게 해서 왼쪽 편으로 이제 꺾으면은 또 시원한 내리막길이 한번 나옵니다.
짱이야, 짱.
이렇게 시원하게 가면은 이제 저기 오른쪽에 굉장히 현대식 건물이 한 개 보이는데요. 다도해 해상국립공원 사무소, 굉장히 멋있는 건물이 하나 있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이제 길을 따라가다 보면은 이렇게 석장리, 중도리 이렇게 이제 길을 지나가다가 또 한번 이렇게 오른쪽으로 갈 것인가 왼쪽으로 갈 것인가 고민되는 지점이 나옵니다. 아주 큰 삼거리가 나오는데요. 여기서 왼쪽으로 가야 이제 완도 방조제 쪽으로 가면서 멋있는 풍경의 길로 가게 됩니다.
저쪽에 저쪽.
그래서 여기서 좌회전을 해서 이제 요 길을 따라 쭉 들어가면은
어우.
그럼 이제 시골길 느낌으로 이렇게 길이 나오는데, 이쪽으로 쭉 따라 들어가면 길이 있을까 싶은 느낌이 들지만은 계속 쭉 따라가면은 이제 방조제 위로 가는 그런 길이 나옵니다.
확인. 와우.
그래서 쭉 가다 보면은 완도군 어촌 민속전시관이 왼쪽에 있는 걸 볼 수 있고요.
해양 치유의 섬 완도 민속 전시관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네, 여기를 지금 잘 따라오고 계신 겁니다. 이렇게 해서 조금만 더 안으로 들어가면은 저 멀리 지금 방조제 느낌이 보이죠.
멋있다.
네, 여기가 바닷가라서 그런지 바람이 많이 불었나 봅니다. 네, 이렇게 쭉쭉 들어가면은 뭔가 길이 막혔을 것처럼 이렇게 철조망들이 있지만 네, 길이 열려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오른쪽으로 들어가면 네, 그냥 요 찾길을 따라 쭉쭉 가면은 차들이 다니는 이제 완도 방조제길, 네, 방조제길이 나옵니다.
여기가 풍경이 끝내줘. 왼쪽 봐라. 와.
네, 여기가 지금 왼쪽도 바다고, 네, 오른쪽은 이제 바다를 이렇게 막아서 만든 호수, 네, 완도호가 있습니다.
여기가 완도 앞바다다. 와, 끝내주지. 야, 왼쪽 오른쪽 봐라. 와. 여기서부터 이제 아주 빡센 오르막.
네, 이렇게 해서 이제 조금만 더 가면은 이제 시멘트 공장 같은 거 지나가가지고 엄청 이제 가파른 오르막길이 하나 나옵니다.
짧고 빡세다, 짧고. 아이고, 빡세다. 먼저 가도 된대. 나는 좀, 아씨, 미쳤어, 미쳤어. 야, 이 어필은 미친 거야.
네, 친구도 고향이 부산이라서 네, 서로 지금 부산 사투리를 쓰면서 대화를 나누면서 자전거를 타러 가고 있습니다.
아씨, 와, 와, 와씨, 나는 못한다. 미쳤어, 미쳤어. 이거는, 야, 힘들어.
네, 여기가 이제 청해 포구 마을인가? 이게 영화 촬영하는 곳이거든요.
짧아, 짧아.
청해 포구 촬영장, 드라마 찍는 곳인데 그 직전에 엄청 가파른
와, 아, 야, 이씨, 미쳤어.
길이 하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계속
와, 못한다, 못한다.
괴로워하고 있죠.
와, 야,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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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네, 이제 내렸네요. 이제 내려서 네, 자전거를 끌고 가고 있습니다.
야, 씨, 이거는 못해, 못해.
네, 왼쪽에 청해 포구 촬영장.
와, 이거는 못한다.
해서
야, 여기가
너무 가파른 길이 있으면은 그냥 내려서 천천히 끌고 가면 됩니다.
드라마 촬영장이래. 촬영장. 여기에 드라마 촬영장입니다.
네, 저기 촬영장이 있네요.
아, 아이고, 힘들어.
지금 생각해보니까 요쯤에 왔을 때 초코바 같은 거 한 개 딱 먹고 쉬었다 갔으면 좋았을 텐데, 저는 그때는 간식을
여기서 이제 왼쪽으로 가는 겁니다.
준비하지 않아서 그냥 한 3분 정도 쉬었다가 바로 출발했던 것 같습니다.
와, 빡세다, 빡세.
여기서 이제 왼쪽으로 가야 이제 완도의 이제 바닷가 주변의 이제 길.
아,
여기도 도로 이름은 청해진 서로고요.
야,
약간 국도라고 해야 되나요?
와,
아무튼 그런 길로 쭉 달려가는 겁니다.
야, 풍경 멋진 거 봐라, 와.
그러면 이제 적절히 오르막 내리막 나오는데 대체적으로 내리막도 많고 풍경도 엄청 멋있고, 지금부터 힐링 코스입니다.
끝내준다, 끝내줘. 멋있지? 와우.
힐링 코스. 완도의 대표적인 힐링 코스입니다.
그러니까 이쪽 라인부터가 이제 진짜 재밌는 섬 라이딩이다.
앞에는 이제 제 친구가 가고 있는 걸 제가 뒤에서 찍고 있네요.
아까 그 전까지는 약간 좀 지루한 느낌이고, 여기서부터는 계속 이런 느낌이야, 계속 이런 느낌. 좋아, 좋아.
친구는 이제 저랑 동갑이니까 40대 중반이고 자전거를 취미로 타는 사람은 아니고 캠핑을 좋아하는 친구입니다. 그래서 자전거를 평소에 타지 않는 분들도 완도 40km는 성인 남자에게는 그렇게 못할 거리는 아니다. 물론 쉬운 거리도 아니지만은 아무튼 풍경이 엄청 멋있습니다. 지금 여기 영상에서 이게 그날의 감동이 다 담겨지는지 모르겠지만은 아무튼 이렇게 신나게 달리다 보면은 이제 20km 지점에 이제 완도대교에 가까이 왔습니다.
짬뽕집, 짬뽕집 있을 것 같다.
저 멀리 보면은 큰 다리가 하나 있죠.
안 온다, 안 온다. 야, 완도대교 멋있다.
완도대교 주변이 경치도 엄청 멋있고 또 그 주변에 식당이나 카페도 많아서 저희는 완도대교 근처에서 이제 늦은 점심을 먹고 좀 쉬었다가 다시 출발하려고 계획을 세웠습니다.
멋있어.
그래서 원래는 이제 짬뽕집을 가려고 했었는데 이게 이제 또 겨울이고 하니까 오후에 이렇게 브레이크 타임 이런 거 해가지고 아예 영업을 안 하더라고요.
아, 나 4까지 좋네.
그래서 해성식당에서 이제 갈치조림을 두 명이서 맛있게 먹고 다시 출발했습니다. 지금 앞에 보이고 있는 저 다리가 완도대교고요. 이제 완도의 절반을 돌았습니다. 그래서 남은 절반은 이렇게 완도대교 아래쪽으로 들어가서 시계 방향으로 남은 절반을 도는 겁니다.
건너가는 거야?
그래서 완도대교 아래쪽을 통과해서 오른쪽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좌우에 차 오는지 잘 보고요.
야, 뒤에서 보니까 안장 가방에 내가 거기 이제 발광 테이프 하나 붙여놨어.
이렇게 해서
그 반사판. 야, 거기 햇빛 부딪히니까 완전 눈부시게 반짝이네. 어우. 멋있네.
어. 야, 여기 풍경 멋있네.
영상에서 보이는 저 안장 가방은 제가 지난달에 만든 아미코 원 라지 사이즈라는 이제 안장 가방입니다. 반사판이 햇빛에 비치니까 아주 반짝반짝 빛이 나더라고요.
이 차 있다.
그래서 완도대교를 지나서 이제 저렇게 오른쪽으로 가면 안 되고요.
차 없다. 아, 한대 우리 빨리 지나가, 지나가, 지나가.
직진으로 계속 완도라는 표지판을 따라서 가면 됩니다. 아마 그 공영버스 터미널 그쪽이 아마 지역 이름이 완도인가 봐요.
이쪽은 차가 별로 안 다닐 것 같다.
아무튼 그 완도대교의 이제 남은 절반, 그러니까 완도대교를 지나서 그 다음부터 갈 때는 이제 완도의 옛길인가 봐요. 그래서 여기는 교통량이 굉장히 적었습니다. 그래서 또 오르막 내리막이 반복되고요. 약간 이렇게 농촌길 느낌도 좀 나고, 또 가끔씩 바다 느낌도 나고, 아무튼 힐링의 시골길, 섬 라이딩입니다. 이렇게 다니다 보면은 또 왼쪽 편에 이렇게 바다가 가까이 보이는 곳도 있고, 그렇습니다. 아주 멋있어요. 저 멀리 보면은 저희가 이제 저기 신지도 그쪽으로 연결되는 곳도 보이고요. 풍경이 아주 멋있습니다. 제 친구는 저보다 더 체력이 좋은 것 같더라고요. 지금 전체적으로 영상이 이렇게 자전거 속도가 빨라 보이는 거는 제가 이제 1.5배속으로 영상을 좀 빨리 감기를 해놓은 상태이기 때문입니다.
와,
지금 요게 정상 속도고요.
와. 차량 지금 나와 있는 걸로 몇 킬로 남았어?
청해초등학교 근처를 지나고 있습니다.
6km. 좀만 쉬자. 아이고.
청해초등학교 근처 가니까 진짜 지치더라고요. 그리고 그 자전거 타고 있는 사람의 복장을 자세히 보시면은 완도대교 가기 전에는 이제 더워서 우리가 잠바를 입지 않고 있고, 지금 장보고 기념관을 지나고 있네요. 그리고 완도대교 지나고 나서부터는 약간 날씨가 쌀쌀해져서 잠바를 입고 자전거를 타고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와.
이렇게 해서 이제 아름다운 길 거의 다 끝난 것 같고요.
와. 야, 씨.
너무 힘드네요.
진짜, 와. 체력이 거의 뭐 한계까지 다 온 것 같아. 어이. 와.
이렇게 끝까지 가다 보면 이제 표지판이 이렇게 왼쪽으로만 이렇게 꺾을 수 있는 그런 방향 표지판이 나옵니다.
아,
그래서 요 삼거리에서 이제 왼쪽으로 가면은 이제 지명이 또 완도라고 돼 있죠.
되거든요? 아.
그래서 왼쪽으로 가면 원목교차로가 나옵니다. 그래서 원목교차로 쪽으로 쭉 내려가면은 또 오른쪽으로 가야 이제 완도라고 써 있어요. 그래서 이제 우회전해서 들어가면은 갑자기 고속도로 느낌의 큰 도로가 나와서 우리가 잠깐 당황했는데 무조건 이쪽으로 가야 되는 겁니다.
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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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간판이는 고속도로구만.
그래서 자전거 처음 타는 사람들은 갑자기 고속도로로 자전거를 타러 가게 돼서 조금 당황할 수 있습니다.
와.
그래서 이 완도 라이딩을 이제 초급자들이 갈 때에는 완도대교에서 이제 미니벨로를 접어서 버스 타고 복귀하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무튼 우리는 안전하게 이제 앞뒤 좌우에 이제 차 오는지 잘 보고 안전하게 지금 다니고 있는 중입니다.
야, 오른쪽에 잘 보고, 오른쪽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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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그래서 마지막에 이제 고속도로 느낌을 좀 타고 나면은 그 다음에 시내길이 나오는데, 마찬가지로 여기도 이제 그냥 차도로 이제 가야 되는 상황이고, 이렇게 인도가 넓을 때는 약간 인도로도 들어갔었습니다. 안전하게. 문화예술의 전당을 우리가 지났고요. 그러다가 또 인도 쪽이 좁으면은 또 차도로 가고, 병행했습니다. 이렇게 하면 이제 아까 버스 터미널에 있던 그 이제 번화가를 거쳐서 조금만 더 가면 아까 그 버스 터미널 근처에 있는 그런 길, 이제 주도에 거의 도착하기 직전의 상황이고요. 이렇게 해서 이제 해질 무렵에 다시 주도로 돌아와서 오늘 제가 묵을 예정인 이제 게스트하우스 완도네시아에 도착했습니다.
와, 완도네시아 도착했습니다.
겨울에 저는 여러분들 이 따뜻한 지역으로서 완도 자전거 타러 가는 거 강력 추천드립니다.
와우. 와우.